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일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5장입니다. 찬송 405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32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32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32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으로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으매 시체를 씻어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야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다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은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사울의 이야기가 사도행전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부터 본문을 보면 베드로의 이야기가 본문의 중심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도행전이 사울의 이야기로 진행되다가 베드로의 이야기로 핵심 인물이 전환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도행전 9장 31절까지를 보면 사울이라는 박해자가 회심하여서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고 또 9장 31절을 보면 유대와 사마리아와 갈릴리 교회들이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로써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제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사도행전 1장 8절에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사명이 있습니다. 이제 땅끝이라고 지칭되는 이방 지역으로 본격적으로 사역이 시작되어야 하는 것이죠. 9장 31절까지를 보면 그 외적인 준비가 다 된 것입니다. 이제 9장 32절부터 보면 이제 이방인의 선교가 시작되기 위해서 그 일을 허락하고 지지할 사람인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과 같은 사람 베드로를 통해 이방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것과 그리고 이방 사람들도 성령의 체험할 수 있다는 것을 베드로가 미리 경험하고 미리 알 수 있도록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은혜 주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이런 맥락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32절부터 35절까지를 보면 중풍병자인 애니아를 고쳐주는 사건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마치 예전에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쳐준 사건을 우리에게 다시 보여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36절부터 42절까지를 보시면 욥바에 도르가라 하는 여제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선행과 구제를 하는 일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도르가가 죽고 베드로가 와서 시체가 안치되어 있는 다락방으로 올라갑니다. 40절을 보십시오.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은지라. 여러분, 이 베드로의 죽은 다비다를 살리는 장면도 예전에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장면과 매우 흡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두 사건이 있고 난 이후에 결과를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요. 35절에 보면 마지막에 주께로 돌아오니라 라는 결과가 나오고 42절 마지막에 보아도 주를 믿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이런 여러 기적을 통해서 하고 있는 일은 자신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보았던 두 가지의 그 기적과 같은 역사는 베드로의 사역이지만 이미 예수님께서 이루신 사역과 너무 흡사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룻다와 욥바는 이방 지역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방 지역에서도 예전에 예수님께서 유대 땅에서 행했던 기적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베드로를 통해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성령의 권능을 받게 하시고 이제 그들이 있는 곳이 이방 지역이든 유대 지역이든 상관없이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지역에서 성령의 능력들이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 유대 사람들은 이방 땅은 부정한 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령의 권능을 받은 제자들을 통해서 그 부정한 땅에서도 예수님이 행했던 놀라운 기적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베드로를 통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부정한 땅은 없습니다. 예수의 복음이 들어간 모든 것이 거룩한 곳이 되었고 예수의 복음을 듣는 모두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과 예수의 능력이 일어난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게 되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43절을 보면요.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는 무두장이의 집에 머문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무두장이는 가죽공을 말하는데요. 이 사람은 동물의 시체를 매일 접하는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유대 사람들이 볼 때는 매일 시체를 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부정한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가 이런 부정한 사람 집에 머물고 있다고 기록합니다. 더 이상 옛날 율법의 기준으로 유대인의 관점으로 정함과 부정함을 나눌 수 없고, 그리고 유대인과 이방인도 나눌 수 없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예전에는 유대인들은 거룩한 사람이라고 유대인들이 생각했고 이방인들은 거룩하지 않은 부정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이방인들이 사는 이방 땅에도 그리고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의 충만을 받은 제자들이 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능력을 행했을 때 예수의 능력이 그곳 가운데 여전히 일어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므로 옛날에 율법의 기준이 이제 무너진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 땅에 본격적인 복음이 전파되기 이전에 베드로에게 가장 먼저 이방 땅에서 일어나는 복음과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눈과 귀를 그리고 마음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베드로를 통해서 이제 이방 사역이 시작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미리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것이 무슨 별일이겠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에게 가장 힘든 것은 자신의 혈통을 넘어서 이방인들과 한 공동체가 될 수 있다는 그 개념이 유대인들에게는 가장 어려운 개념입니다. 사실은 그것 자체가 유대인들에게는 존재하지 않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통을 넘어서서 이방인들과 한 공동체를 이룰 수 있다는 이 개념 자체는 정말로 혁명적인 개념, 그리고 유대인의 혈통적인 가치를 완전히 뛰어넘는 새로운 시작에 관련된 것입니다. 정말로 유대의 가치에 사로잡혀 있다면 넘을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도행전 9장 마지막 부분을 시작으로 베드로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복음의 능력을 다시금 보게 하셔서 복음이 혈통을 뛰어넘는 장면을 베드로가 목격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된 이 본문은 금요일 본문까지 계속 이어지며 베드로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방인들에게 성령 충만이 되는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게 하면서 결국은 베드로를 통해서 이방의 사역들이 열려지는 은혜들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모든 가치를 뛰어넘을 수 있고 인간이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 인간이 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 나는 도저히 할 수 없다라고 정의하는 모든 것을 복음의 가치는 뛰어넘을 수 있도록 만드는 능력일 것입니다.
그 복음의 능력은 우리 안에 닫힌 마음을 여시고 또한 우리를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이 땅 위에 나타날 수 있도록 베드로를 준비하신 것처럼 나를 준비해서 정말로 나를 통해서 복음이 닫힌 지역으로 혹은 마음이 닫힌 사람들에게 저 사람에게는 안 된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여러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의 능력들이 나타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오셔도 안 된다는 여러 가지 일들을 사람들은 우스갯소리로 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고 또한 복음의 능력은 모든 것을 할 수 없게 하는 능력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셔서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하시고 할 수 있는 것을 하지 못하게 만드시는 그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